이틀 뒤에 와. 이틀 뒤에, 이틀 뒤에 오면 날 주니까. 이틀 뒤에. 깜짝이야 진짜.
아, 나와. 뭘 이렇게 놀래? 야, 신우 못 갔어?
아까 웃으면서 저 숲으로 가던데요.
아, 그래? 아, 올 때가 됐는데. 야, 나 일 좀 보고 올게.
내가 걷다 싸세요. 여기서 누가 그딴 걸 따집니까?
내가 너냐?
뭐 저만 그런 줄 아세요? 예? 저만 그런 줄 아시냐고요? 여기 다들 아무데나 싸집겠는데 여기도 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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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똥!
야, 너 똥 왜 그래, 임마.
어떡하냐 진짜.
아유, 야, 근데 이거 밟는 데마다 다 똥질이다, 똥질.
이틀 뒤다.
여신님도 똥 싸?
아이고, 깜짝이야. 어우, 들어갔네. 들어갔어. <laughs> 아, 어디 갔다 왔어?
여신님도 똥 싸냐고.
싸지. 먹으면 다 싸는 거야.
아, 여신님도 똥 싸는구나.
여러분 저거 뭐라는 겁니까? 여신?
너도 곧 알게 될 거야.
나 여신님 얘기 또 해줘.
아, 신호야. 형이 어제 밤새도록 얘기해주는데 여신님 얘기를 또 듣고 싶어?
응. 여신님은 뭐 좋아하셔?
여신님은 부탁을 잘 들어주는 사람을 좋아하신대.
부탁?
신호야, 너 저것 좀 고쳐줄래?
한 개 다 고쳐야 돼.
부탁할게. 아, 싫어?
아니, 부탁 들어줄게.
고마워.
아니야 이거 안 되잖아.
나와봐. 어? 이거 아니야.
야! 그거 왜? 야 던져! 야 이거 얼마나 중요한
다 됐다. 또 부탁할 거 없어? 이거 부탁하는 거야?
부탁드립니다.
부탁 들어줄게.
뭐야 괜히 저거 어떻게 하신 겁니까 저거?
내가 한 게 아니야. 다 여신님께서 하신 거야.
야! 오! 고치라는 배는 아니고 지금 무슨 짝짝이야!
다 됐다.
저거 일단 저거 좀 보세요.
류순호, 니 드디어 정신 돌아온 게야.
여신님, 나 잘했죠?
무식이라. 여신.
어? 어? 제비꽃, 동백꽃, 수선화매화, 산딸기, 산버찌, 산더덕, 산뽕 정성을 다해 준비했어요. 그대가 보시기에 참 예쁘구나 여기게 후후. 그대가 보시기에 참 기특하다 느끼게 후후. 산뜻한 미소를 연습했어요. 꽃처럼 환하게 웃어볼게요. 원하신 대로 변해갈게요. 그대가 보시기에 참 예쁘구나 여기게 후후. 그대가 보시기에 참 기특하다 느끼게 후후. 아! 혹시나 이런 것도 좋아하실까? 혹시나 이런 것도 마음에 드실까?
혹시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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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혹시 나 혹시 나를 좋아하실까?
왜요? 왜 그러세요? 왜요? 왜요? 왜요?
어떻게 도와 삶은 게야?
아, 예. 어제 순호가 잠을 잘 못 자길래 제가 어떤 얘기를 해줬는데.
얘기.
예. 이 섬에 신이 있다고요. 예.
여기 신이 있니?
<laughs> 있다고 치는 거죠. 아, 여신님이 계시니까 그분 말씀은 잘 들어야 된다고. 예.
그거를 믿니?
순호잖아요.
그쵸? 또라이가 괜히 또라이가 아니죠, 그죠?
기까면 그 거시기가 시켰다고 하면 배도 고칠 수 있다 이게야.
대단한데요?
대단한데요?
저는 그 생각을 한 번도 해보지 못했는데 그럴 수도 있겠네요. 예.
예.
<laughs> 예. 아.
잠깐, 니들이 배 고칠 수 있다면서.
아이고, 이런 이거 헷갈리는 부분이 조금 있었는데 이거 순호가 도와주면 금방 끝낼 수 있겠는데.
그렇지. 순호는 지금 여신님한테 푹 빠져있으니까 여신님이 하라는 대로 다 할 거 아니야, 그치?
길이 말이지.
예. 잠깐만. 아, 근데 이거 진짜 심각한 문제가 있는데. 아, 어떡하지?
문제.
잠깐만.
비켜라!
잠시만요. 아, 아니에요.
야,
저 혼자 맞장구 치면 오래 못 갈 겁니다.
기카면 다 같이 맞장구라도 치자는 게야.
그럴 수 있겠네요.
그럴 수 있겠네요.
예, 대단하네요. 예, 맞아요. 순호가 저희 모두가 여신님이 보인다고 하면 더 이상 경계를 하지 않을 거예요.
않을 거죠.
정말 현명하십니다.
현명 그 자체십니다.
내네 찬성이야.
역시 상의도 충무공의 전술을 알고 계십니까? 아, 설마. 맞습니다. 노량해전 때부터 내려온 장군님이 살아계셔! 대장군야! 그 옛날 위대하신 장군 하나 살았네. 수많은 전쟁을 승리로 이끌었던 모두의 존경과 사랑을 받았던
영웅 중에 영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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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웅.
장군은 죽을 때도 나라만을 위해 심장에 박힌 화살을 감추고 힘겹게 말했네. 이차!
나의 죽음을 적에게 절대 알리지 말라.
장군 무한한 눈물로 장군을 보내며 기꺼이 마지막 명령을 따랐네. 장군이 살아계셔. 죽어도 멀쩡히 살아있는 것처럼 살아서 전투를 지휘한 것처럼
모두들 끝까지 비밀을 지켜내 그들은 그렇게 승리를
얻었네.
정말 이 방법이 승산이 있을 것 같니?
쉽지 않겠죠? 고도로 훈련된 정예 병력들이 아니면요, 바로 상위 같은 분들 말입니다. 냉철한 판단력, 뻔뻔한 연기력, 끈질긴 인내심,
섬세한 감수성.
많은 것이 필요하지, 많은 것이 필요하지.
해보자!
결정하신 겁니까?
방법이
없다니! 없어도 멀쩡히 살아있는 것처럼 살아서 우리랑 함께인 것처럼
모두들 끝까지
비밀을 지켰네. 그들은 그렇게 승리를 얻었네.
보이라! 집합!
집합!
자, 주목!
주목!
지금부터 우리의 한영범 동무의 전달 상의 이 새끼야.
상희 동지, 예, 그렇습니다. 접니다. 한영범 동무. 지금부터 제가 여러분들께 한 가지 전달사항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사실 이 섬에는 우리들 말고 한 분이 더 살고 계셨습니다.
그렇지.
세상에서 가장 멋지고 가장 훌륭하신 분.
아주 야무지고 아주 용맹스럽고 아주 화끈한 그런 에미나이.
아니야.
아, 여신님이야.
여신님! 지금 저 위에서 우리를 바라보고 계십니다.
앞으로 여신님이랑 함께 살게 될 거야.
여신님! 어디 가세요?
여신님!
여신님!
어디 가세요?
여신님! 자꾸 어디 가세요?
내가 이 당혹스러움을 감출 수가 없습니다.
아니, 상희동지까지 왜 그래요? 미치는 게 없는 병도 아니고요.
대인님, 저놈들이 순순히 따라올까요?
지금 제 눈에는 진짜로 여신님이 보인다잖아. 제가 저렇다는데 저놈들이 될 수 있겠냐?
이제 겨우 말귀 알아듣는데 다 같이 맞장 좀 쳐주면 날래 정신 돌아오지 않겠어.
그래서 순호 동무 기분 하나 맞추자고 다 같이 미친 척하자 이겁니까?
대인님 불안해요. 아니, 대인님만 믿고 시작은 했는데 이게 될지 모르겠단 말이에요.
여신 여자 코빼기도 안 보이는데 뭐 어떻게 하란 말씀이세요?
없어도 있는 척, 이것만 명심해.
아니, 없는데 어떻게 있는 척을 하란 말씀이신지.
너 공기 보여? 안 보이지? 근데 지금 들이쳐 마시고 있잖아.
니들 눈가리에는 내 편해 보이니? 내도 살면서 여신이란 말 처음 입에 얹어봤다.
지영범이라는 놈이 수를 쏘면 가실 겁니까?
만약에 이 작전 실패하면 이창섭이 저희 사지 다 찢어놓겠죠?
이창섭은 순우한테 쩔쩔매고 순우는 여신님한테 쩔쩔매고. 여신님 어딨어? 이 손바닥 안에 있어. 두고 봐, 누가 집으로 돌아갈지.
잔말 말고 여신이나 잘 만들어보라. 남조선 아새끼들은 그 다음에 처리하면 된다.
여신님한테 잘 보여야 돼. 안 그러면 처벌 받는다.
자, 그럼 지금부터 제가 여신님을 위한 몇 가지 규칙사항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여신님은 조용한 걸 좋아하십니다. 앞으로 욕설 금지, 구타 금지, 싸움 금지, 큰 소리 치거나 다친 일은 삼가하도록 합니다.
그대가 보시기에 참 예쁘구나 여기게. 그대가 보시기에 참 기특하다 느끼게.
두 번째, 여신님은 모든 걸 함께 나누길 원하십니다.
여신님 식사는 맨 먼저 챙겨 나머지 음식은 똑같이 나눠 공항까지 함께 즐겨요. 잘했어. 그대가 보시기에 참 단란하다 느끼게.
어우, 그래도 이거 하나 마음에 드네. 똑같이 나누는 거. 이거 우리 북조선 사상이잖아. <laughs> 이제 보니까 우리 여신님도 공화국 출신인가 봐요. 그쵸?
그 모두에는 우리 다 포함입니다.
우리 다요? 아싸!
셋째, 여신님은 깨끗한 걸 좋아하십니다.
세수는 반드시 하루에 한 번, 목욕도 다 같이 한 주에 한 번. 새로운 내 모습 뽀내볼게요. 그대가 보시기에 참 깔끔하다 느끼게.
자, 씻자. 무슨 씻으라고 해서 보았었는데 사내 새끼들끼리 모두 호들갑이야.
여신님이 민망하시답니다.
네 이딴 식으로 나올 거야, 자꾸.
아이, 다 여신님 눈 버려. 네 번째, 여신님은 예의범절을 중시하십니다.
인사는 정중히 고개를 숙여 말투는 풍송이 예의를 갖춰 교양이 철철 넘쳐볼게요. 잘했어. 그대가 보시기에 참 훈훈하다 느끼게.
기대 배다 고친데 얼마나 걸릴 것 같아?
고장난 거 확인하고 조립하는데 일주일, 망가진 거 새로 만드는데 일주일, 연료 구하는데 일주일, 다시 확인하고 조립하는데 일주일. 한 달은 걸리겠네?
진짜 한 달이면 된다는 기야!
혹시나 이런 것도 좋아하실까?
혹시나 이런 것도 마음에 드실까? 혹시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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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그대가 보시기에 참 예쁘구나 여기게. 그대가 보시기에 참 단란하다 깔끔하다 훈훈하다 기특하다 느끼게.